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 메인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긴급 간부회의를 통해 경북 북부지역 산불 진화와 이재민 주거 대책을 위한 행정력을 총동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도지사는 산림청, 소방당국 관련 기관들이 모든 자원을 동원해 금일 중 주불을 반드시 진화하라고 강력히 주문했습니다. 특히 국가적인 행정동원과 정부와의 긴밀한 협조 체계를 통해 산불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신속하게 대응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지사는 산불로 인해 피해를 입은 주민들의 주거 대책도 철저히 마련할 것을 지시하며 선진국형 이재민 대책을 신속히 시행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현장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직접 살펴서 대처하고 지원하는 현장형 행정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는 선진국형 이재민 대책과 산불 진화로 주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키기 위해 신속하고 효과적인 재난 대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소방본부가 의성군과 안동 등 산불 피해 우려 지역에서 취약계층의 안전 이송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22일부터 시작된 이 긴급 이송 작전에서는 298대의 차량이 투입돼 2,526명의 요양병원 입소자와 거동이 불편한 취약계층을 안전지역으로 분산 이송했습니다. 또한 119 종합상황실은 24시간 상황을 관리하며 대피할 수 없는 고립된 주민들을 대피 유도하고 있습니다. 박성열 경북소방본부장은 요양시설에 연락관을 배치해 실시간으로 상황을 공유하며 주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긴급 대피 작전은 산불로 인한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중요한 조치로 경북소방의 신속한 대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안동의료원이 의성군 산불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에게 긴급 의료 지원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3월 26일부터 안동 실내체육관 등 대피소에서 의료 지원이 펼쳐졌습니다. 찾아가는 행복병원과 안동시 보건소, 안동시 의사회가 협력해 580여 명의 이재민들에게 내과, 외과 진료와 흉부 엑스레이 촬영, 혈압 혈당 측정, 의약품 투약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안동의료원은 갑작스러운 재난 상황에 신속히 대응하여 의료진과 장비를 투입, 피해 이재민들의 건강 회복과 2차 피해 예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동의료원 이국현 원장은 경북 북부권 공공의료기관으로서 이재민들의 건강 회복과 심리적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향후에도 안동의료원은 상황에 맞춰 필요한 의료 지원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영주적 십자병원이 경상북도 의성군의 산불특별재난지역 대피소에 긴급 이동진료소를 설치하고 피해 주민과 대응 요원들에게 의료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이동진료소는 의사, 간호사, 행정요원으로 구성된 재난대응 의료팀이 운영하며 산불 피해 주민과 방제 요원들에게 진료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기화될 수 있는 재난 상황을 대비해 만성질환 진료도 제공하며 지속적인 의료 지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주적 십자병원 장석 원장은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과 화재 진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방재 요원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재난으로 어려운 이웃을 위한 구호 활동을 계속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영주적 십자병원의 긴급 의료 지원, 산불 피해 이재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은 인근 안동, 청송, 영덕까지 여전히 피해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각 지역의 소방대원들과 관계기관들이 총력을 다해 불길을 진압하고 있으며 이재민들을 위한 긴급 지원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해 지역 주민들의 안전과 빠른 복구를 위해 최선의 노력이 다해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지원과 대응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세명TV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